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자, 오늘 좀 티에스엠씨에서 예, 가격 인상안이 나왔습니다. 지금 삼 나노, 우리가 알고 있는 삼 나노, 사 나노, 지금 엔비디아 씨피유를 이쪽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가격 인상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에이치비엠하고 뭐 씨피유하고 다이하고 요 패키징 하는 거, 요것도 가격 인상안이 다 나왔어요. 요거 오늘 여러분께 설명을 좀 드리고, 요 가격 인상안에 대한 젠슨 황의, 젠슨 황 씨이오의 어, 어떤 본인의 의견도 오늘 이야기가 나왔는데, 외신을 통해서 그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삼성전자 유불리에 대해서 한번 같이 한번 따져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 해서 영상을 제가 바로 올렸어요. 지금 어, 작업을 좀 했습니다. 자, 일단 티에스엠씨가 음, 인공지능 이 칩의 파운드리 가격 인상을 공식화했다. 제가 며칠 전에 또 제가 어, 외신을 통해서 온 거 바로 여러분께 알려드렸는데, 공식화했죠. 한 가운데 젠슨 황 엔비디아 최고 경영자가 이것을 어, 우리는 지지하겠다, 이렇게 입장을 내놨어요. 의례적이죠. 예. 본인들이 고객사인데 가격 올리는데 우리가 지지하겠다. 이거 참 아이러니한 <laughs> 일인데, 어쨌든 그렇게 지금 입장을 내놨고, 젠슨 황 씨이오의 입장이 나왔고, 이제 TSMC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엔비디아의 지지를 앞세워서, 자, 우리 엔비디아도 이렇게 하는데 최대 고객이 이렇게 가격 인상 지지하는데 야, 너희들 다 엎드려, 이렇게 되는 거겠죠. 애플 같은 경우에는 썩 그렇게 어, 좋아할 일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티에스엠씨는 엔비디아의 지지를 앞세워서 이 파운드리 수익성을 더 올릴 수 있는, 예, 그런, 어, 어떻게 보면 교두보가 확보됐다, 그렇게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삼성전자는 지금, 어, 이 나노는 없는데 지금 삼성전자 삼 나노 이런 첨단 공정에서 티에스엠씨하고 기술 경쟁을 하고 있, 있는 상태입니다. 물론 지금 고객사는 아직까지는 좀 많이 좀 아, 아쉬운 부분이지만, 티에스엠씨의 수익성 확대가, 어, 그리고 또 티에스엠씨가 가격을 올리는 게, 자, 삼성전자에게 어떻게 작용될지가 이제, 어, 좀 이제 궁금한 부분인데요. 일단 지금 니케이 아시아하고 외신종의, 외신, 어, 이런 외신 쪽의 내용을 보면, 이 젠슨 황 씨이오는 티에스엠씨의 이 에이아이 반도체 파운드리 가격 인상을 강, 그냥 지지한다가 아니라 강력하게 지지한다, 이렇게 입장을 밝혔고요. 그리고 이제 대만 쪽 외신 이렇게 쭉 내용을 보면 완전히 엔비디아는 완전히 뭐라고 해야 되나, 거의 뭐 우리, 우리의 뭐 대만계, 우리 한, 그냥 자기 나라 사람들이라 생각하는 것 같아요. 대만 쪽은 뭐, 뭐, 뭐 영웅이다, 뭐 이렇게 하면서 전 세계 거의 뭐 시가총액 이 위, 예, 이 위, 뭐 일 위하고 거의 버금가는 이 위 기업인데 우리 티에스엠씨가 다 만들어줘서 된 거다. 뭐 하여튼 뭐 그런 찬양 일색이에요. 그냥 뭐 하여튼 뭐 부럽기도 하고. 어쨌든 뭐 그런 입장이고, 지금 젠슨황 같은 경우에 예, 지금 뭐 가격 뭐 우리가 강력하게 지지한다 이런 입장이고, 티에스엠씨 그 젠슨, 그 젠슨황 씨이오가 티에스엠씨가 웨이퍼 제조 등 수많은 공급망 문제를 처리하고 있다. 그래서 현재 티에스엠씨의 가격이 너무 낮다는데 동의한다. <laughs> 참 이게 너무 낮다는데 동의한다 이렇게 <laughs> 이야기를 한 상태예요. 그래서 웨이저자 티에스엠씨 신임 회장이 최근 주주총회에서 어, 비용 증가로 파운드리 가격을 높일 수밖에 없다 이렇게 입장을 밝힌 상태죠. 자, 일단 양사는 내년분 반도체 가격에 대한 지금 본격적인 협상을 할 것으로 알려진 상태고요. 자, 티에스엠씨는 어, 엔비디아의 차세대 그래픽 처리 장치 지피유인 에이치 이백 그리고 비백을 각각 자사의, 어, 에이치 이백은 지금 사 나노, 그리고 비백 같은 경우에는 그 지피유입니다. 삼 나노 공정으로 양산을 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하고 있기도 하고. 자, 그래서 티에스엠씨는 오는 구월에서 시월 가격을 확정을 하며 이제 향후 이 년간 삼 나노 공정 평균 단가는 지금 이야기 나오고 있는 게, 어, 티에스엠씨 삼 나노 평-, 공정 단가는 십일 퍼센트, 그리고 사 나노는 삼 퍼센트 인상을 할 전망이다라고 이야기가 나옵니다. 구체적인 각 나노대별로 가격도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제 삼 나노가 제일 많이 오르고 오 나노, 그 다음 이제 그 다음 사 나노, 그 다음 오 나노 이렇게 좀 약간, 어, 삼 나노 대비 레거시 공정으로 가면서 가격 인상폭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근데 여기서 주목할 부분은 뭐냐면, 어, 첨단 패키징 기술인 CoWoS, 요게 이십 퍼센트 상승할 것으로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자, 이제 CoWoS는 우리가 알고 있는 에스케이하이닉스에서 파운드리, 어, 그 이제 그 에이치비엠을 티에스엠씨에 보내면 이제 그 파운드리 하는 그 이제 패키, 패키징 하는 그 공정을 CoWoS라고 합니다. 그게 이제 이십 퍼센트 가격을 상승을 해요. 그러면 엔비디아 입장에서 지금 CoWoS, 그러니까 패키징하는 가격 오르죠. 그 다음에 이제 지피유 가격 오르죠. 이제 그런 상황인데 그렇게 이야기를 일단 했어요. 어쨌든 그래서 티에스엠씨가 이 첨단 공정의 가격을 올리더라도 어쨌든 엔비디아의 수익성에는 큰 영향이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 예, 야, 우리 가격 올렸어. 우리도 올려야 돼. <laughs> 올리면 되니까. 우리 말고는 없으니까. 그런 상황이다. 그래서 황 씨이오가 흔쾌히 어, 티에스엠씨의 가격 인상을 지지했을 배경에는 본인들이 만약에 본인들이 파는 가격이 뭐 경쟁이 심해서 더 이상 못 올리거나 낮춰야 될 상황이면 지지할 수 없겠죠. 근데 이제 그런 게 아니다 보니까 같이 뭐 너희 그래 올려, 우리도 올려버리면 되니까 뭐 이런 것 같아요. 지금 엔비디아의 매출 총이익률은 거의 한 팔십 퍼센트 됩니다. 매출 총이익, 매출 총이익률이 팔십 퍼센트예요. 참고로. 자, 티에스엠씨가 오십삼 퍼센트, AMD가 사십육 퍼센트. 자, 여러분 매출 총이익은 매출에서 이익을 얼마나 남기는지 알 수 있는 지표입니다. 자, 그런데 매출 총이익률이 거의 팔십, 칠십팔 퍼센트라는 것은 매출의 상당 부분이 이익이라는 겁니다. 근데 뭐 티에스엠씨나 AMD도 거의 뭐 오십 퍼센트 가까이 되니까 엄청나죠. 그런데도 티에스엠씨는 가격을 올린다는 겁니다. 참 부럽습니다, 개인적으로. 티에스엠씨가 황 씨이오의 이 지지 그리고 유리한 가격 조건으로 이 수익성을 또 대폭 올릴 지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다. 어, 그렇게 되면, 야, 이게 이렇게 되면 가격이 노-, 올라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그 돈으로 또 투자가 들어갈 수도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어, 티에스엠씨의 수익성 개선이 삼성전자 파운드리에 꼭 좋지 않을 수도 있다. 물론 좋을 수도 있는 부분도 있, 있습니다만 어쨌든 티에스엠씨가 어, 첨단 공정 capa를 또 확대할 수가 있겠죠. 돈이 더 수익성이 좋아지니까. 그리고 여러 가지 어떤, 음, 그런, 어, 시장의 어떤 그 capa의 확장으로 시장의 수요에 또 대응할 그런 능력도 생길 거고, 아직 삼성전자는 이 삼 나노 이런 첨단 공정에서 이렇다 할 대형 고객사의 주문을 받지 못하고 있는 실정이기 때문에, 근데 한편으로 또 생각을 하면 티에스엠씨의 높은 생산 단가로 일부 고객사들이 이탈할 경우에 삼성전자가 이들의 수주 물량을 빼앗아 올 것이다 라는 기대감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 가격 경쟁력과 지에이에이 기술력을 앞세운 수주 전략에 적극적으로 삼성전자가 더 강하게 드라이브를 걸어야 되겠죠. 예, 그렇게 해야 된다는 분석이 또 나오고 있습니다. 앞서 지금, 어, 리사수 AMD 씨이오가 삼 나노 지에이에이 공정을 통한, 어, 차세대 반도체 양산 계획을 내놓으면서 삼성과, 아, 물론 아직 확정된 건 아닙니다만 AMD 간 파운드리 협력 가능성이 또 제기가 되고 있고, 지금 퀄컴 같은 경우에도 참 삼성전자의 삼 나노 파운드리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쨌든 티에스엠씨가, 어, 가격을 올리면 엔비디아야 가격에 있어서 본인들이 뭐 더 올려, 가격을 본인들이 계속 올리면 상관은 없지만 다른 회사들, 퀄컴이라든지 경쟁 구도가 이미 형성되어 있는 에이엠디나 다른 뭐 업체 같은 경우에는 수익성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애플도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약간 고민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도로 어, 가고 있는 건 맞다. 그래서 티에스엠씨와 엔비디아 간 어쨌든 협업 구조가 상당히 강화되고 서로 끈끈한 거는 분명해 보인다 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어쨌든 티에스엠씨의 단가 인상에 따라서 자, 삼성전자는 예, 뭐, 뭐 후발주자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뭐밖에 없습니까? 가격 경쟁력밖에 없죠. 예, 그걸 내세워서 어, 잘 좀 이 위기를 잘 좀 헤쳐나가기를 개인적으로 어느 누구보다도 예, 강력하게 응원하고 예, 지지한다는 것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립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